예, 프림스 킥스 2000번 모델입니다. 지금 이건 베어링 튜닝하고요, 세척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. 약간 진동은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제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첫 번째 튜닝할 것은요, 라인 롤러 부위와 스풀, 요 메탈 부분의 카라, 이 부분에 보면 지금 현재 메탈 부분에 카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카라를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라인 롤러 부분입니다. 라인 롤러 쪽에 보면 이렇게 지금 베어링이 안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지금 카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베어링하고 부싱 카라 두 개가. 예, 내부 상태는요, 뭐 그렇게 싹 나쁘진 않네요. 전체적으로 그 이물질 같은 거는 그렇게 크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예, 피니언 기어도 그렇고요. 일단 제가 세척하고 다 점검하겠습니다. 예, 아마 사용감은 좀 상당히 좀 많이 보이고요. 기어 상태도 조금 안 좋습니다. 요 드라이브 기어 표면을 보면요. 예, 좀 기어 요 산 사이에 마모도 좀 많이 보일 뿐더러 요 기어 요 산 표면 있죠. 요 표면에 보면 요 스크래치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. 이런 부분들이, 이런 산이 좀 굉장히 매끄럽고 균일한 게 됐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좀 마모가 좀 많이 보입니다. 지금 현재를 보면 뭐 약간의 좀 회전 진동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피니언 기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모는 좀 보입니다. 예, 다행히 내부 베어링은요 전혀 이상 없고요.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예, 두 번째로 메탈 부분에 카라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예, 세 번째로 튜닝되는 부분은요, 핸들 노브 부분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역시 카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 부싱이죠. 이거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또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회전 좋습니다. 예, 약간 그 회전 진동이나 소음은 조금 있습니다. 그건 제가 조금 우려했던 게 드라이브 기어 부분에 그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부분이 표면이 좀 매끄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하시고 좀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작동상의 문제는 전혀 없으니까요. 그리고 그런 어떤 약간의 뭐 스크래치 부분들은 어떤 제가 이물질을 다 제거했기 때문에 좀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의외로 그 부분이 어떤 마찰에 의한 마모로 오히려 또 소리 자체가 좀 안정되는 경우가 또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하시고요.
내부 베어링 총 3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었습니다.